자, 사인 6제곱 x를 한번 적분해 볼게. 요거 i라 쓰고 i라 놓고 i로 치환해 놓으면 integral 사인의 6제곱 x dx, 요놈 i라 놓을 거야. 자, 그래 놓고 이걸 적분하기 위해서 부분 적분으로 바꿔서 적분할게. integral 위에 사인의 5제곱 x 뒤에 사인 x dx 이렇게 놓고 요 놈을 미분해 나갈 거야. 그리고 옆에 있는 놈은 적분 되겠지? 자, 적분된 놈 요거 마이너스 코사인 x 사인의 5제곱 x 되고, 여기가 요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로 바뀌네. 플러스로 바뀌고 이게 구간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야. 이렇게 되고 integral 요거 미분하면 5배에 사인의 4제곱 x 되고, 요거 속미분하면 코사인 x가 나오지? 그런데 여기 코사인 x 적분해서 온 놈이 있으니까 뒤에가 코사인 제곱 x dx 이렇게 바뀌어. 자, 그런 상태에서 요 앞에 거 보면 요 2분의 파이 대입해도 0이고 0 대입해도 0이 되니까 요 놈은 없어져. 0으로 없어진다고. 요거 없어지고 뒤에 있는 놈 다시 한번 보면 요거 코사인 제곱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요거 5배의 integral 사인의 4제곱 x 쓰고 다시 여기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아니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이렇게 바꿔 쓰겠어. 그래서 여기가 사인 제곱 x가 돼. 이렇게 dx 이렇게 써놓고 보면 요놈 다시 보면 5배의 integral 사인의 4제곱 x dx 요거 되고, 뒤에가 마이너스에 잘 봐, 이거 요게 이렇게 곱해주면 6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뒤에가 어떻게 돼? 5i가 되는 거죠. 이렇게. 따라서 이 전체적으로 잘 봐야 돼. 요 i가 요렇게 바뀌었어. 요렇게. 자, 그러면 한쪽으로 몰아보면 6i는 5배의 integral 사인의 4제곱 x dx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 지금 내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는 생략하고 쓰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우리 다시 요 값을 또 구해보려래. 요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요 놈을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를 a로 치환하겠어요. 요거 a로 치환하면 결국 6i는 5a가 돼. 이렇게. 그래서 a 값을 또 구하려래. 자, a 값 구하기 위해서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요게 지금 a인데 요 놈을 sin 4제곱을 sin 세제곱 x 곱하기 sin x dx 이렇게 바꾸겠어. 또 부분 적분을 해야 되네. 마이너스 코사인 x 사인의 세제곱 x dx 이렇게 쓰고, 아, dx가 아니지. 이거 없애고, 그리고 나서 플러스가 되지. 뒤에가 다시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 되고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요거 미분하면 3배에 사인 제곱 x 되는데 속미분하면 코사인 x가 다시 얘랑 만나서 코사인 제곱 x dx 이렇게 돼. 자, 그리고 나서 요놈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대입해 보면 이게 또 0이 돼. 그래서 요놈 다 0 되니까 필요 없는 게 돼. 자, 그런 상태에서 요거 다시 한번 봐봐. 뒤에 거 3배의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요건 0이니까 신경 안 쓰고 요놈만 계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이렇게 바꿀 거야. 이렇게 바꾸고 dx 이렇게 해주면 요놈은 다시 어떻게 되냐면 3배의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여기 사인 제곱이 이렇게 남고 그리고 마이너스에 요거 안으로 4제곱이 남는데 3이 앞에 있지? 그 3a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요 놈이. 자, 계산하는 과정을 좀 잘 봐야 돼. 요 a를 계산했더니만 a가 다시 이렇게 된 거야. 그지? 그러면 우리가 4a라는 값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는 넘긴 거야. 3배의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여기 사인 제곱에 x dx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자, 그래서 우리 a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요놈 남겨두고 나머지 다 없애자고. 요놈 다 없애겠어. 이거 다 없애자고. 자, 요놈만 남길 거야. 너 위로 올라가라. 이렇게 하고 나머지 다 없애자고.
자, 이제 이런 상태가 됐어, 지금. 자, 그러면 요 놈만 계산하면 되는데 요건 암산으로 나오지? 왜 그러냐면 원래는 사인 제곱 2분의 세타는 요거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반각공식 이용해서 적분하면 돼. 자, 그런데 조금 직관력이 있어야 돼. 딱 보자마자 우리가 요 사인 제곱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요 사인 제곱 x dx를 우리가 요 놈을 b라고 놓는다면 요 놈은 다시 뭐랑 같냐면 그래프 개형 때문에 이 코사인 제곱 x dx 얘랑 같아져. 그러면 얘랑 얘 더하면 뭐가 되지? 2b가 돼. 그지? 더하면 근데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1 dx가 되니까 요 놈이 2분의 파이가 나오지? 그래서 b 값이 4분의 파이인 거 알 수 있어. 그래서 요 값이 4분의 파이에다가 앞에 3을 곱해주니까 4분의 3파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이제 다 구했네. 따라서 요 a라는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4로 나눠주니까 16분의 3파이. 요게 a 값으로 나와요. 요 놈이. 자, 우리 구하고자 하는 값 위로 올라가 보자고. 위로 올라가면 요 놈 구하는 거란 말이야. 지금 6i가 5a라고 줘서 i를 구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요 놈 대입해주면 6i가 얼마가 나오냐면 16분의 15파이가 나와. 이렇게. 그래서 이제 끝났네. 따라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i는 6으로 나눠주니까 96, 6, 6에 36, 96분의 15파이. 요 놈이 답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야.